이제 정말 여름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갈 곳은 정하셨나요? 올해 휴가는 수도권에서 1시간 내로 접근 가능하고 자연 친화적인 야외 관광지를 즐길 수 있는 서산으로 오세요. 한국관광공사의 언택트 관광지 100선에 선정된 웅도를 비롯해 몽돌이 깔린 벌천포 해수욕장, 선상횟집과 야경으로 유명한 삼길포항, 낙조가 아름다운 간월도, 바다낚시 공원 창리포구가 주요 관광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또 서산 해미읍성, 용현계곡, 보원사지, 황금산 등 가볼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. 한 2박 3일은 잡아야겠죠? 이 밖에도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어촌 체험, 농촌 체험이 가능한 여행지도 많아서 특별한 추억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. 코로나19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가까운 여행지 찾으신다면 서산으로 얼른 오세요.